나 과탑을 한 번도 놓친 적 없는 엘리트 대학생 김효원. 이번 학기도 완벽하게 마스터하겠어. 그런데 이게 뭐람? 갑자기 나에게 찾아온 시련. 하루 종일 집에서 공부를 하라고? 아! 드라마 여주인공에게만 찾아오는 시련이 나에게도. 하지만 이 정도 시련도 극복 못하면 나 김효원이 아니지. 지금부터 비대면 수업에서도 A플을 놓치지 않았던 내 공부 방법을 특별히 너희한테만 소개해줄게. 첫 번째, 자율 강좌로 친구랑 같이 공부하기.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말 다들 들어는 봤지? 팀플을 만나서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은 버려. 4차 산업혁명 시대, 집에서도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법을 알려줄게. 부산대 학생이면 다들 플라토 알지? 학생들도 자율강좌를 개설할 수 있다고. 플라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율강좌를 클릭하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. 주차별로 자료를 올릴 수도 있고 게시판으로 공지사항을 전달할 수도 있어. 채팅이나 토론도 가능. 실시간 회의를 하고 싶을 때는 줌을 이용해봐. 화면 공유 기능도 있어서 팀장이 회의를 이끌어가기도 편함. 두 번째, 온라인 도서관 100% 활용하기. 다들 취미가 뭐야? 나는 도서관에서 책 읽는 걸 즐기는 편이야. 지덕체를 고루 갖췄달까? 흐흐. 근데 그거 알아? 집에서도 책을 빌려 읽을 수 있다? 부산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도서를 검색하고 이북을 대여하면 끝! 어때? 진짜 쉽지? 그리고 대학생 과제의 꽃은 레포트라는 거 다들 인정하지? 레포트의 논문 참고는 필수 중에 필수라고 할 수 있지. 부산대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우리 학교 도서관에서 구독하고 있는 학술 데이터베이스를 무료로 볼 수 있어. 학문 분야별로 나누어져 있어서 원하는 분야를 더욱 집중적으로 탐구할 수 있다고. 마지막 나의 꿀팁! 다양한 무료 강의 온라인에서 무제한으로 즐기기. 너희 가끔 전공 말고 다른 수업 듣고 싶은데 시간이 없을 때 있지. 그럼 요즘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니까 이동 시간을 아껴서 관심 분야의 지식을 쌓는 건 어때? 나는 K무크라는 사이트를 자주 이용해. K무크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온라인 공개 강좌인데 여기서 알짜배기 수업을 무료로 들을 수 있어. 나는 유럽 여행 가는 게 꿈이라서 최근에 역사와 문화로 읽는 유럽 도시라는 강좌를 들었어. 뽕주! 여기서 끝이라면 나 김효원이 소개하지도 않았어. K무크뿐만 아니라 도서관 홈페이지에는 온라인 강좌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하고 있어. 너희도 평소에 관심 있었던 분야의 지식을 업그레이드 해보라고. 어때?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었던 나의 비법들. 어디 가서 소문내면 안 된다. 대신 밥 한번 사는 걸로. 무튼 이번 학기도 다들 파이팅이야. 안녕.